안녕하세요. 김동섭입니다. 1월 17일 아침 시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은 하락세로 마감했는데요. 다우는 0.16%, 나스닥 0.89% 하락합니다. 전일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부합하고 근원 CPI가 낮아지면서 금리인하 기대감으로 급등했는데요. 하루 만에 밀렸습니다. 사실 미국은 만기죠, 만기. 만기입니다. 그래서 만기를 약간 누른 정도로 끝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약간 눌렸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게 맞고요. 추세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이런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시장 일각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이 이제 20일 날 시작되잖아요. 그거를 앞두고 관망세를 보이고 있다. 뭐 그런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. 아마도 관세 정책에 대한 부분이 이제 어떻게 할 건지 봐야 되는데요. 특히 스콧 벤센트라고 재무부 장관 지명자가요, 인사청문회를 하는 과정 속에서 관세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겠다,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근데 이 스콧 벤센트라는 사람은 월스트리트 출신이죠. 그래서 시장에서는 친시장주의자이기 때문에 관세에 대해서 약간 온건할 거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인사청문회에서는 관세를 적극적으로 사용하겠다, 뭐 이런 표현을 써서 시장에 약간 눌린 그런 흐름이 있고요. 관세가 문제가 되면 10년물 국채금리가 오를 확률이 높고요. 그로 인해서 기술주들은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애플 같은 경우에는 4% 하락했고요. 테슬라도 3% 하고 웬만한 기술주는 다 하락했습니다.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스닥이 0.89%밖에 안 빠졌습니다. 애플이 4% 빠진 이유 중에 하나는 스마트폰이 중국 점유율에 있어서 3위로 밀렸다고 합니다. 그게 좀 악재로 작용했고요. 그냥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또 3% 빠졌는데 이게 어저께 8% 올랐어요. 어제 급등했고 난다음에 3% 빠진 것은 이제 차익 실현 가능성으로 시장이 해석하는 그런 모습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오늘 밤이 지나면 토요일, 일요일 지나고 다음 주 월요일이 그 트럼프 취임이기 때문에요. 시장에서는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야겠죠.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봐야 됩니다. 트럼프에 대한 어떤 관세 부담감이 시장을 약간 위축시킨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트럼프가 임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좀 방향이 다르지 않을까. 왜냐하면 뭐든지 환경이 되면 적응하지 않습니까? 적응하고 거기서 또 새로운 길을 모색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트럼프와 임기 시작하기 전까지는 약간 흔들리는 뭐 그런 상황 정도로 해석하시면 맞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. 12월 미국 소매 판매가 0.4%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. 시장 예상 0.6% 증가 예상이었는데 줄어들었죠. 그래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었는데 시장의 영향은 상당히 미미했다. 뭐 이렇게 해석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저는 트럼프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
그 와중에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. 물가가 잡히면 금리 인하 여러 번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물가는 잡힐 거다라는 표현을 쓰는데요. 뭐 가봐야 알겠죠. 가봐야 알겠지만 뭐 지금 상황으로 봐갖고 물가가 더 오르지 못하는 거 보면 2%대 초반으로 밀리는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있고요. 국제유가는 가자에서 뭐 협상 타결 뭐 이렇게 있었죠. 그래서 올랐는데 오늘은 뭐 급등한 하루 만에 소폭 밀리는 그런 흐름을 좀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스닥과 다우는 보시면 기술적으로는 일단 뭐 다우도 하박경직성을 확보하고 하락 이격이 없는 상태에서 일단 반등에 성공한 모습이었고 60일선의 저항. 근데 이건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분산이라도 이 박스권 분산이 생기거든요. 그냥은 안 생겨요. 그래서 우리나라 박스권 분산 올라갈 때는 주가가 더 가고 내려갈 때는 서서히 빠지고 주가 또 박스권 상단으로 가면 또는 많이 오르고 뭐 이런 상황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연동해서. 그다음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역시 마찬가지죠. 오늘 장중 한때는 0.3% 상승했었다가 종가가 최저가가 되는 그런 흐름이었죠. 그래서 약간 밀려났지만 60일선 위입니다. 그러니까 다우보다 오히려 더 강한 추세 모습인 거죠. 60일선 이평선으로 봤을 때는 60선 위에 있고 다우는 61선 밑에 있는 그런 상황의 흐름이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국제유가 한번 볼 필요성이 있죠. 왜 국제유가 서부텍사스 중질유를 좀 볼 필요성이 있는데, 어저께 급등했었죠. 어저께 뭐 4% 올랐었는데 오늘은 1.7% 밀렸네요. 그래도 장중에 한 0.6% 정도 올랐다 밀렸습니다. 요 부분은, 요 라인은 인플레이션이 위로 더 뛰냐 안 뛰냐를 결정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. 물론 뭐 주거비라든가 식료품 요 가격도 영향이 있지만 어쨌든 이 유가 자체로 보면 요게 넘어가게 되면 시장에 부담이 오는 것만큼은 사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테슬라나 엔비디아, 뭐 테슬라는 보시면 이렇게 어저께 8% 왔다가 쭉 밀렸죠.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태입니다. 후행스팬이. 근데 여기서 계속 여기서 이렇게 찔끔찔끔 오르고 있는 그런 흐름이고요. 애플이 4% 빠졌다고 그랬죠. 뭐 지금 이거 빠진 거 굉장히 위험한 차트가 됐습니다. 애플은 위험한 차트가 됐습니다. 시장에서는 갑자기 굴러 떨어진 사과 뭐 이런 표현도 쓰는데요. 어쨌든 이 애플은 반등에 실패를 했죠. 이격이 없었어요. 상승 이격이 별로 없는 상태입니다. 이제 한 번 더 떨어지던지 옆으로 기던지 할 겁니다. 한 번 더 떨어지게 되면은 여기까지 밀리는 거죠. 215불까지 밀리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여기서 옆으로 횡보하면서 올라갈 겁니다. 제가 볼 때는 추가 하락이 좀 어렵습니다. 하락 가격이 좀 좁혀졌습니다. 예, 좁혀졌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추가로 하락은 좀 쉽지 않습니다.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저께 우리나라 금통이 있었죠. 금통이. 저는 금리 인하라고 봤는데 금리 인하 안 했습니다. 동결했습니다. 그래서 어저께 아침에 지수가 막 날아가다가 그 뉴스 나오고 난 다음에 눌렸습니다. 그런데 더 안 밀린 이유는 한국은행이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. 경기만 보면 금리 인하는 당연하다. 근데 환율 때문에 금리를 못했다. 근데 저는 한국은행 이해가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아주 개인적 생각입니다. 지난번에는 부동산 가격대에 올라간 것 때문에 안 된다 그랬고, 그렇죠? 또 한 번은 재정건전성 때문에 안 된다고 질질질 끌다가 이번에는 환율입니다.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소 잃고 애완감 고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. 빈대 잡는다고 초가삼간 다 태운다는 말이 있죠. 그거일 수 있습니다. 환율은 나중에 잡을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경제입니다. 경제. 제가 우려하는 것은 우리나라는 산업 자체가 일본하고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일본 꼴 날까봐 걱정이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일본도 그래서 똑같이 안 했겠습니까? 안 된다 안 된다 괴로움까지 갔는데 회복하는데 거의 뭐 십수년 걸리지 않았습니까? 그게 좀 우려됩니다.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아주 개인적으로. 물론 이건 뭐 제가 맞는다 안 맞는다가 아니라 굳이 그런 거 신경 쓸 이유가 있냐 이거죠. 일단은 경기 살려내고 내수 살려서 국민들 호주머니가 편안해야지 환율 때문에 국민들이 못 살겠다는 소리 나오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지금 아시겠지만 장사가 안 됩니다. 장사가 안 됩니다. 직원도 없고 부부나 혼자서 이 가게도 운영하는 데도 되게 많습니다. 그래도 그게 어려워가지고 힘든데, 예, 그 금리를 낮추면 일단 대부분 사람 집 사놨지 않습니까? 대출 받았지 않습니까? 이자라도 줄어들면 굉장히 의미가 있죠. 그거에 내수를 살릴 수 있다고 봅니다. 저는 경기가 우선이라고 판단하는데 무엇이 옳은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금통위는 6명이 3개월 안에 금리 인하 할 거다 그러는데 굳이 이렇게 시간을 때울 이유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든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어저께 외국인이 매수로 전환했습니다. 6천억. 기관도 소폭 매수를 했습니다. 아무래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아마 작용한 것으로 봐야 되겠죠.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맞다 그런다면 외국인들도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 할 거라고 생각하고 시장을 계속 진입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3거래일 매도하고 이거를 다시 매수하는데요. 그래도 이 매도한 금액이 다 안 들어왔죠. 이게 1조 1,600억인가 매도했습니다. 이거 6,700억. 그러니까 한 5천억은 더 들어와야 되는데 혹시 오늘 5천억이 더 들어오는지 한번 지켜볼 수 있겠죠. 코스피 상황으로는 어저께 나쁘지 않았습니다. 코스피상으로 어저께 여기까지 올라왔었죠. 2534. 제가 어제 아침 시간에 요거 두 개를 돌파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. 그러면 이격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쭉 당겨서 요 정도까지 무조건 가거든요. 2600까지 무조건 가고 거기서 또 눌러서 또 이격 열고 막 이럴 겁니다. 어쨌든 지금 상황으로 와가지고는 이 코스피가 상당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제 고점 2534를 넘겨서 조금 더 올라가는지 봐야 되고요. 그게 넘어가게 되면은 일단 뭐 2600까지는 다이렉트로 갈 확률을 열어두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